저는 오늘 예수님이 꿈꾸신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왜냐하면 인간의 궁극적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중요한 교회, 저와 여러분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요. 내가 옛날에 다녔던 그런 교회가 아니라 교회의 시작이신 예수님, 교회를 세우신 예수님이 꿈꾸셨던 교회, 예수님이 원하신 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 교회, 성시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꿈꾸셨던 교회는 어떤 교회냐? 첫째로 영적인 가족으로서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아주 파격적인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하고 동생들이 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동생이 몇 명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그러나 남동생이 4명, 그리고 여동생이 2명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대가족입니다. 그래서 당신들 가족을 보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놀랍게도 내 진짜 가족은 육신의 가족이 아니다 하면서 제자들을 보고 너희들이 가족이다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마태 12장 50절 말씀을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시작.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하나님 아버지의 뜻, 최고의 뜻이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뜻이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인생의 주님으로 모신 자가 바로 내 가족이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가족, 영적인 가족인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 그랬어요. 여기서 너희는 바로 교회예요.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받은 자다 그 말이에요. 고아가 아니고요. 버림받은 자가 아니고요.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로 모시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 하나님의 가족. 바로 교회는 예수님의 가족인 것이죠. 여러분, 가족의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가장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아마 가정의 행복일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족의 이 가치는 우리 인간에게 절대적이란 말이죠. 그런데 가족이 없다는 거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불행합니까? 저는 제가 학생 시절에, 중학교 시절부터 이 에세이를 읽을 때 굉장히 제가 애독했던 두 분의 에세이 저자가 있습니다. 안병옥 박사라고 아마 숭실대학의 교수였을 거예요. 철학교 교수. 이제 그분의 그 에세이가 굉장히 쉽고 재밌었어요. 그 다음 그보다 더 저에게 감동을 준 에세이가 연세대학교 철학과 교수인 김형석 박사, 김형석 교수님의 에세이입니다. 이분은 아주 예수 잘 믿는 분이죠. 지금도 살아계신 걸로 압니다. 한 90세 이상 됐었어요. 근데 이분이 한 10여 년 전에 사별을 했어요. 아내하고 사별을 했어요. 그래서 그 홀로 된 고독에 대한 이야기를 표현한 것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 나는 혼자구나, 이런 생각이 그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멀리 해외에 갔으면 빨리 집에 가서 가족과 아내를 만나야지. 이제는 가족이 없으니까, 혼자니까 그렇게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는 거예요. 심지어는 같은 동네에 아들이 살고 있는데도 마치 제3자처럼 너는 너고 나는 나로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독이 노철학자로 하여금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이 되고 계속 괴로워하고, 그래서 죽음이라는 원초적 두려움으로 이것이 점점 다가오면서 이 죽음조차도 나 홀로 건너야 하는구나. 그러면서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역시 크리스찬이니까 그 죽음을 이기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울지 않는 그 비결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자기의 생명보다도 더 귀한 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남은 생애를 사는 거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핏값 주고 사신 바로 그의 몸인 교회인 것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수를 위해서 산다는 게 뭡니까? 보이지 않는 예수, 승천하신 예수를 위해서 사는 길은 그 예수님께서 남겨주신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가족인 교회예요. 교회를 내가 섬기고 그 교회의 일원이 가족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 예수님의 꿈을 초대교회는 이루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바로 교회가 바로 가족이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로 교회인데, 근데 그 제자들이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설교 듣고 가는 게 제자가 아니에요. 완전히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예수님과 함께 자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모든 삶을 그대로 배워서 본따서 따라가며 제2의 예수, 예수의 이른바 복사판이 되는 거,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고 그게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6절에 우리 다 같이 읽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그랬어요. 지난주에 제가 설교가 예수님의 구역장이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12명의 구역 식구를 데리고 있는 구역장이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바로 이러한 가족으로서의 교회였어요. 성전에서 물론 모였어요. 큰 모임으로 모였어요. 거기서 성찬을 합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여기 보니까 집에서 뭐야? 떡을 떼어 음식을 나누고 애찬을 나눈 거예요. 이른바 2020 비전, 즉 2020 비전을 제가 얘기했는데 사도행전 20장 20절 말씀 보면 유익한 것은 무엇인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쳤다. 다시 말해서 집에서 그랬어요. 집에서. 바로 교회가 집이다. 이 집이라는 게 어떤 건물, 하우스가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가족의 가치는 내가 정말 좋은 아파트, 아주 기가 막히게 큰 집, 집이 바로 가족이 아니잖아요. 그 집 안에서 사는 바로 하우스가 아니고 홈이에요. 홈. 패밀리예요. 가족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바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형제 자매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영적인 가족으로서의 공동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꿈꾸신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울이 그 예수님의 꿈을 기가 막히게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소망, 꿈을 완벽하게 이룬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죠. 그가 수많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바로 가족이었어요. 주로 집에서 모였어요. 로마서 16장 3절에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이 사도 바울을 가장 잘 섬기고 도와줬던 동역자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예요. 브리스가나 브리스길라는 이제 아내고 아굴라는 남편이었어요. 근데 이들이 굉장히 사업을 잘해서 이 바울의 목회를 도와줬는데 목숨을 걸고 도와줬어요. 제가 이 성시교회 개척할 즈음에 저희 선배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당신을 동역할 수 있는 평신도 신실한 부부를 20가정만 확보하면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성시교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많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집에서 뭐예요? 교회가 가족으로 모였다는 겁니다. 로마서 16장 5절에 보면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 아굴라 브리스길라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가난했고 굉장히 비천했었어요. 노예들이 많았어요. 제대로 집도 없었어요. 움막 같은 데서 살았어요. 그런데 아굴라 브리스길라 같이 좀 이렇게 여유가 있는 집이 있는 그런 곳은 뭐요? 믿는 자들이 모여서 거기서 교회를 시작하고 교회를 이루게 된 것이죠. 이러한 형태가 오늘도 가능한 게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에 예배를 드리지만 여러분이 평일날에 구역이라는 집에서 가정에서 모이는 진짜 공동체가 되는 게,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 평신도 지도자가 가정집에서 6명에서 12명 정도 매주 한 번 이상씩 모여서 바로 뭐냐면 교회 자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역이라는 것이 이른바 이 가정교회가 돼야 돼요. 단지 전체 교회 관리하는 하나의 시스템이 아니라 그 작은 가족에서 모이는 소그룹이 바로 교회 자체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고 말씀이 있고 거기서 나눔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 양육이 있으며 전도와 선교가 가능한 거. 이게 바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 오늘 여러분이 단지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라 그러한 교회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원래 주님이 원하신 교회고 초대 교회가 원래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313년, 주 313년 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면서 중앙집권적인 제도가 교회에 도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주님이 원하셨던 가족 공동체로서의 교회가 점차 점차 사라지고 건물 중심의 교회가 마치 교회인 양 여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가족과 같은 사랑, 나눔, 친교, 그리고 친근감과 역동성이 점점 사라지고 교회가 하나의 시스템이 되고 성직자들이 교회를 주관하면서 평신도들은 그냥 앉아서 구경하는 청중에 불과한 모습이 계속 교회가 된 거예요. 16세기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말씀과 복음이, 교리가 회복이 되고 예배가 회복이 되었지만, 그러나 진짜 교회의 모습, 가족 공동체로서의 교회의 모습은 계속해서 회복이 되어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오늘 그러한 가정교회로서의 진정한 교회, 이러한 교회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중국의 처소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모든 제도적인 교회가 다 문을 닫아요. 엄청난 핍박을 받아요. 근데 그런 박해 중에도요, 놀랍게도 공산치하에서 중국의 교회는 10배 이상 성장했는데 그 교회가 다 뭐예요? 지하교회, 이른바 처소교회라고 그래요. 처소교회가 뭐냐면 가정에서 모이는 교회. 거기서 그 박해와 핍박을 이기고 진짜 영적인 가족이 되어서 서로 한마음이 되고 목숨을 걸고 보호하고 격려하고 복음을 나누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더 엄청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위대한 교회가 되었다. 바로 이러한 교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구원의 방주로서의 교회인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구원의 방주.
영적인 가족일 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모여서 그냥 재미있게 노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방주가 바로 교회인 것이죠. 예수님의 오신 목적을 이루는 것이 교회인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뭡니까? 마가복음 1장 38절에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가복음 1장 38절을 큰 소리로 읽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전도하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냥 제자들하고 같이 노는 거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이 마을 저 마을 부지런히 다녔어요. 왜? 거기서 내가 전도하리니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계속 할 수 있도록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목숨 걸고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당신께서 잠깐 3년 반 동안 그거 한 거로는 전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으니까 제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게 하신 것이다. 이게 바로 주님이 꿈꾸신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 제자는 바로 교회입니다. 항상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바로 교회인데 가족이 되었잖아요. 공동 운명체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주신 유언의 명령이 뭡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귀에 익숙하게 알죠. 그러면서도 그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주님의 지상명령이죠. 마태 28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마지막 명령이 뭐냐면 모든 민족에게 내가 행한 그걸 그대로 가서 하라. 머무르지 말고 예루살렘에서 유다에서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어떻게 해라? 복음을 전해라. 영혼을 구원해라. 그리고 교회를 세워라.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게 바로 교회인 것이죠. 여러분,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승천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제2의 성육신을 하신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교회를 통해서 그대로 계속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가장 건강한 교회, 가장 성경적인 교회, 가장 예수님을 닮은 교회는 어떤 교회냐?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하는 교회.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니까. 교회는 바로 예수님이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마태 4장 23절에 아주 정확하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고치셨다. 티칭 가르치고 preaching 전파하고 힐링 치료하셨다. 그러므로 진짜 예수님이 꿈꾸신 교회, 또 예수님을 닮은 교회, 진짜 건강한 성경적 교회는 예수님이 하신 이 3대 사역을 그대로 하는 교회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을 잘 가르치고요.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고요. 그 다음에 병든 자, 약한 자를 고쳐주고 세워주는 일을 하는 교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고 우리 성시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착한 일이에요. 선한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병자를 가서 문안하고 구제를 해주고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여러 가지 우리 착한 일을 하는 거, 그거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것은 세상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고요. 그리고 그것은 진짜 하나님의 일을 위한 거룩한 수단인 것입니다. 두 번째 일이 뭡니까? 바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일이에요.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증거하는 일이죠. 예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나를 따르라 하면서 착하게 살아라, 선한 일을 많이 해라, 학교를 세워라, 병원을 세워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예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셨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뭡니까? 바로 복음을 전해라, 나같이 살아라, 나를 위해 살아라, 나를 위하여 증인이 되거라. 여러분, 증인이 되는 게 뭡니까? 목숨을 걸어라 그 말이에요. 나를 위해 목숨을 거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룟 유다는 배반하고 제 길로 갔고, 사도 요한은, 제일 나이 어린 사도 요한 제자는 자연사했어요. 아무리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칼로 찔러도 안 들어가고 사자 굴에 던져도 사자가 안 먹어. 기름 가마에다 넣어도 기름이 튀겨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패트모스, 밧모섬으로 귀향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거의 100살까지 요한은 살면서 성경을 완성한 겁니다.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요한계시록. 그러고는 그 천국 하늘의 계시를 기록하고는 자연사했어요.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 다 순교했어요. 다 순교했어요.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사람은요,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권사가 아닙니다. 바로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불신자들, 비신자들이죠. 이 비신자들이, 이 믿지 않은 자들이 구원을 받도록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구원의 방주로 삼으신 것이죠. 예수님의 목적, 하나님의 가장 바라는 바 소원을 이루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소원이 뭡니까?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될 사람은 누구냐? 바로 구원의 대상인 불신자들이다. 그래서 저는 불신자, 비신자, 태신자 이런 말 쓰지 말고 말 그대로 제일 중요한 사람 VIP, VIP. 그래서 이번에 우리 새생명 봄 축제부터는 옛날에는 우리가 태신자라고 그랬는데 그러지 말고 VIP, VIP. 가장 중요한 사람으로 진심으로 우리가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우리 교회가 존재할 때 주님이 꿈꾸는 교회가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조사를 했어요. 우리나라 전 인구를 한 100명 사는 마을로 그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100명이 사는 동네에 23명이 불교 신자예요. 23명이, 18명이 개신교, 기독교 신자고요. 11명이 천주교 신자고, 그리고 1명은 그냥 기타 다른 종교고, 나머지 50명 가까운 47명이 종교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정부에서 인구 센서스 하면서 종교를 믿는 사람을 조사를 해본 결과예요. 그거를 100명이라는 마을로 환산해 보니까 천주교까지 개신교까지 다 합해도 30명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70명이 쉽게 말하면 복음과 관계가 없어요. 근데 사실 우리 천주교가 복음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도 18명이라고 하지만 내가 그냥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18명이라는 얘기예요. 진짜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을 받은 사람이 과연 몇 명일까? 제가 볼 때는 절반 이상 되기가 어렵다고 봐요. 그럼 한 9명 잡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확실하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을 100명이라는 마을의 인구로 보면은 10명밖에 안 되고 나머지 90명이 뭐야? VIP예요.
오늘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그 90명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한 방주가 되는 것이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주여 우리 교회가, 아니 내가 바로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가 바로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걸게 하여 주옵소서. 이 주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요, 모든 성도가 사역자가 되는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비전이라는 게 여러 가지로 표현되지만 결국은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를 삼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은 제자를 삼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그 교회의 스타일이 있고 은사가 있고 또 개척한 목회자의 나름대로 목회 철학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예수님의 교회라면 결국은 비전은 한 가지예요. 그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다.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를 삼는 게 그게 바로 교회의 핵심 가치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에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자, 교회를 세웠잖아요. 교회 세운 이유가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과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보내사 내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단지 교회 왔다 갔다 출석하고 주일날 와서 설교 듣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예수님의 그 삶을 나도 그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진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목회자와 평신도가 서로 잘 사역이 분담이 되는 거예요. 그 목회자의 사명은 뭐냐? 이 성도를 제자로 세우는 데에 사실은 집중해야 되는 거죠. 에베소 4장 11절 이하 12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 11절의 이 지도자 은사가 바로 성직자예요. 그런데 그 성직자들은 12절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그랬어요. 온전하게 하며가 아니라 온전하게 하여로 번역이 돼야 올바른 번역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정확히 번역이 됐어요. To prepare God's people for work of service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시 말해서 목회자는 평신도를 온전케 하여, 온전케 한다는 것은 prepare, 준비시킨다는 거예요.
구비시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자로 무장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성도들이 봉사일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게끔 목회자는 평신도를 준비시키고 훈련시키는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정말 목회자는 영적인 그런 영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여러분, 초대교회 최초의 직분. 자, 오늘 우리 이따가 우리 장로 후보자 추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장로 또 집사 이런 교회의 이 직분은 그 처음에 설립된 목적이, 시작한 목적이 목회자는 목회자 일을 열심히 하고 평신도가 실질적인 사역을 하고 목회를 하도록끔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어요. 자, 사도행전 6장 2절에서 4절을 보세요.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랬어요. 기도와 말씀의 그런 영적인 일을 통해서 성도들을 예수의 제자로 만들고, 그래서 그 제자들이, 그 집사들이 나가서 사람들을 돌보고 필요를 채워주고 구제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목회를 하게 하는 것이, 그게 예수님이 꿈꾸셨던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목회자는 감독을 하는 거예요. 세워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여기저기 배치를 시키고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일반 평신도는 예수님의 제자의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직접 현장에 나가서. 자, 에베소 4장 12절 다시 읽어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 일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 다시 예수님의 그 제자를 세우신 말씀을 다시 찾아보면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 현대 교회가 성도들이 와서 설교만 듣고 가만히 앉아서 청중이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교회를 세우는 일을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제자처럼 감당하는 그러한 진짜 주님이 꿈꾸셨던 교회가 우리 성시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미국 서부 개척 시대의 주요 교통수단은 역마차였죠. 역마차라는 제목의 서부 영화도 있습니다만, 근데 그 역마차에는 세 종류의 좌석이 있었다고 그래요. 1등석, 2등석, 3등석이에요. 물론 이제 요금에 따라 그 자리가 달라지겠죠. 그런데 그 요금보다 그 구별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마차가 가다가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 1등석은요, 그냥 그 안에 앉아 있는 거예요. 1등석이야. 2등석은 일단 나와야 돼. 나와서 그 마차 고장난 거 어떻게 고치는가 이렇게 구경하는 게 2등석이에요. 3등석은 뭐냐면 내려와 가지고 마부와 함께 그 고장난 마차를 고치는 게 3등석 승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등석과 2등석은 그냥 돈만 내면 거기 타는데 3등석은 마부가 고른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3등석을 태우는 게 아니야. 가다가 고장나고 무슨 문제 생기면 같이 고칠 수 있는 사람을 가급적 3등석에 태우는 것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우리 교회도요, 역마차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역마차인데 우리 성도들이 1등석처럼 앉아서 대접만 받는 게 아니고 2등석처럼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3등석의 승객처럼 팔을 걷어붙이고 함께 일을 하는 일꾼이 되고 제자가 되어 진짜 교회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3부 예배자들이 모두 다 진정한 예수님이 꿈꾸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